이번에는 369번이 나왔네요. 찾아보니까 라일락과 그녀의 빛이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도화지 자체 이것도 아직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거부터 하자. 이건 다시 뽑았을 때 나오면 하기로 했었던 거니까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다행히 이번에도 공포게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한글 패치도 있어. 아주 좋네요. 왜 이렇게 어둡지? 잤나 보네. 뭐야, 회포를 장롱에 놓고 다녀? 뭐야, 이번 주 분량의 음식. 뭔가 일반적인 집이 아닌 것 같아. 전등이 없는 것도 그렇고. 지난 가을부터 내가 만지는 모든 것들이 색을 잃어. 아, 약간 마이다스의 손 마냥 색이 변하지 않은 건 횃불뿐. 사람이 저렇게 될까봐. 끔찍하네요. 어, 뭐야. <laughs> 어두운 밤속에 나 있으니, 아, 나왔으니 그대 빗속에서 쉬어도 되겠나. 뭐 말을 저렇게 해. 누구세요? 그거 마녀등이지? 이상하네. 너 지금 깨어있으면 안 되는데. 그 횃불이 뭔지 모르면 지금 자고 있어야 해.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등불의 날, 마녀들의 시간. 가을을 보내버리기 위해 풍등을 날리고 봄이 되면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마녀들의 축제? 그런 날이라고 하네요. 음, 아, 마녀들의 시간에는 시간이 가지 않는데 모든 인간들이 잠들었을 때. <laughs> 그러면 지구에서 <laughs> 아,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면 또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애초에 게임인데, 그죠? 그러니까 저기가 만약에 브라질에 없어. 그럼 반대편에 있는 게 일본이나 우리나라겠지. <laughs> 우리나라, 아, 그치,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어, 저 친구는 마녀야. 모자부터가 마녀 모자네. 어, 저 등이 초대장으로 간주된다. <laughs> 최근 들어서 내가 만지는 모든 게 색을 잃어. 뭔 소리야? 어? 불이 들어왔어. 매직. 아까도 말했듯이 난 위치라. <laughs> 지멋대로 들어와 놓고. 지난 가을부터. 뭔가 알 것 같아. 네 마법 때문이야. 음, 모든 인간은 마법을 지니고 있어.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는 것뿐. 그럼 주인공은 작년 가을을 계기로 그거를 쓸 수 있게 된 거네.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어. 마녀들의 시간은 모든 마녀가 잠들기 전까지는 끝나지 않아. 오늘을 마치려면 내가 쉴 수 있는 안전한 곳이 필요해. 난 지쳤고 장소를 고를 상황이 아니야. 너가 날 재워주면 널 도와줄게. 재료. 이 말을 지멋대로 끊어. 이거 Z 안 눌렀는데 그냥 끄는 거야. 색을 안 잃었잖아. 오, 그래. 차임? 난 라일락이야. 어, 이제 저장도 할 수 있게 됐네요. 횃불과 클로버. 하긴 뭐 애초에 시간이 멈췄으니까. 근데 밤이면 좀 선선하겠다.
더 챙길 거 없나 이제? 자, 근데 이런 음식을 가져간다는 선택지가 있는 것부터가 엔딩이 여러 개가 아닌가 하는 살짝 불안한 예감이 드네요. 검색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아, 멀티 엔딩 없네. 그럼 그냥 가야겠다. 이러면 안심이 돼. <laughs> 엔딩이 여러 개가 아니라는 딱 그런 확신을 갖게 되면은. 근데 이제 그동안 누군가가 음식을 도와줬잖아, 계속, 그지? 그건 어떻게 된 걸까? 가족이 그렇게 했나? 오, 드디어 좀 알록달록하네. 이제 보니까 집도 회색이네요. 편지 온 거 있나? 한 해 동안 안 나왔으면 그동안 비 맞고 다 삭았겠다, 편지가. 수돗물이 더 깨끗할 것 같은데, <laughs> 강물보다는. 오, 냄비. 도라에몽이야? 오, 마법 냄비. 야, 씨, 라면 끓일 때 저런 거 있으면 좋겠다. 손잡이도 이제 온도 전달이 안 될 거 아니야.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어? 불을 흘렸어. 그래도 뚜껑은 닫아야 해. 야, 이제 보통 라면 같은 거 끓일 때 뚜껑 닫으면 넘치잖아. 저거는 그럴 걱정도 없겠네. 이제 다음 재료는 어디로 가야 될까? 개쑥?
산, 북쪽. 단순하네요. 근데 그것도 1년 전이잖아. <laughs> 길이 어떻게 됐을지 알고. <laughs> 밑동만 남았잖아. 어, 뭔가 개쑥의 군생지인가 여기가? 아, 나도 이따 저녁에 산책이나 한번 갔다 올까? 아, 요즘 그래도 저녁 되면 좀 선선하던데. 문제는 씻질 않아가지고 <laughs> 완전 깨재해서. 밤이니까 상관없겠다. 꽃이 없는 쑥. 저거 그냥 자기가 따기 귀찮으니까 하는 말 같은데. 어, 평범한 마법 없는 쑥은 5월에 캐는 게 제일 좋고 개쑥은 11월. 이쪽 길로 한번 가볼까? 여긴 뭐야? 겨울 중엔 폐쇄합니다. 뭐 캠핑장 이런 데인가 보다. 이번 겨울은 많이 안 추울려나 모르겠다. 올해 여름이 되게 더워가지고 뭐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렇다느니 말도 많던데. 근데 그 정도로 진짜 심각한 기후 위기면은 되게 위험한 거 아닌가?
왜, 왜? 뭐, 놓친 거 아니지? 불안하냐, 왜 이렇게. 왜 저 엔딩은 하나를 했으니까 가봅시다. 예, 차임이 어릇하네요. 불평을 한다? 뭔가 마녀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나봐. 근데 애초에 사람들은 다 자고 있을 시간이랬잖아. 다 마녀들만 깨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개쑥. 아, 뭘 몰래 슬쩍 하는 거구나. 근데 이제 보니까 주인공 생긴 게 그 일본 만화에 나오는 프리렌? 걔 닮은 것 같은데. 옷도 그렇고. 근데 하는 행동은 정반대네요.
아, 돈은 다 놓고 가는구나. 고양이 어디 갔어, 이 새끼. 위로 갈 수 있나? 갈 이유가 없다. 다핀. <laughs> 그 왜, 아니, 마녀니까 싫어할 만도 하지. 어, 프리벳. 민트. 뭐, 마을에 다 아는 사람밖에 없네. <laughs> 되게 작은 마을이구나. 로즈마리. 어쨌든 돌아갑시다. 얼른 물약 만들어야지. 야, 근데 아까 빵 안 챙겼으면 어떻게 됐을까? 고양이가 돌려줬을까? 개쑥을. 먼저 야채를 썰어 넣어. 그 다음에 기름을 두르고 야채를 볶아. 그 후에는 불을 끄고 밀가루를 부어. 그리고 우유를 넣고 저어. 그러다가 소금이랑 후추를 넣고 끓이면 돼. 이거 뭐 포션이 아니라 음식 만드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클로버를 위에 얹어. 그러니까 일단 세이브로 하자. 채소 썰기. 그 다음에 야채를 굽기. 밀가루 넣기. 우유 넣기. 끓이고. 망하는 거 아니야? 야, 보통 손님한테 방석을 내주지 않아? 매너가 있는 친구네. 어, 개쑥을 우려는 차. 내일 아침까지?
어, 부작용. 아, 그런 거였어? 아, 원래 클로버 먹으면 되는 건데 스튜. 아, 그럼 스튜 대충 만들어도 상관없었겠네. 부작용 때문에 그런 거다. <laughs> 뭐야, 이게. 마을에 갈 이유가 없네, 진짜. 자야 할 시간이야. 야, 그, 미안할 거면 손님한테 침대를 내어줘야지. 씨. 주인공이 굉장히 좀 어벙합니다. 오, 야, 색깔 돌아왔어. 야, 주인공은 핑크 핑크한 친구였네요. 나도 색깔이 생겼어. 근데 저 일러스트는 왜 계속 회색이냐? 차임 뭐해? 정말 고마워. 음, 작년에 어떤 사건이 있었나봐. 예, 저러다 또 기분 나빠지면 회색으로 되는 거야? 어, 야, 착하네. 뭐야. 두 명 정도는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야, 그러고 보니까 자가야? 월세가 아니라 같이 살자고. <laughs> 뭔가 저런 세계관에 살고 싶긴 하다. 뭐 일 안 해도 저렇게 밥도 누군가 갖다 주고 자기 집도 있고. <laughs> 나는 내일 모레 출근해야 되는데. The End. 아, 이런 게임이었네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소소한 게임이었네. 애초에 이거 게임 다운받는 데에서도 대놓고 뭐냐, 뭐라고 나와있지 이거? 치유계 뭐 비주얼 노벨 약간 이런 식으로 적혀있긴 하네. 백합? 근데 이게 백합이라는 단어가 그거잖아. 여자끼리 좀 썸씽이 있는. 근데 그런 게 좀 기준이 애매한 것 같아. 막 지금은 그냥 누가 봐도 우정 같은데. 물론 같이 살자라는 건 좀 과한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이런 것까지 막 그런 걸로 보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싶기도 하고. 뭐 어쨌든 이런 게임이었네요.